비구들이여, 누가 말하기를 이 사람이 어떤 업을 지었건 그 업의 결과를 그대로 경험하게 된다 라고 한다면 청정범행을 닦음도 없고 바르게 괴로움을 종식시킬 기회도 없다. 수행도 열반을 실현할 기회도 없다. 왜냐하면 과거에 누구든 무명으로 인해 수많은 불선업을 지었는데 그것을 모두 받기도 어려울 뿐더러 그 업의 강도의 힘으로 그대로 받는다면 더더욱 어렵다는 것이다. 비구들이여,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이 물이 조금밖에 없는 잔에다 소금덩이를 넣는다 하자. 비구들이여, 이를 어떻게 생각하는가? 물잔에 있는 적은 물은 이 소금덩이 때문에 마실 수 없이 짜게 되겠는가? 그러합니다, 세존이시여. 그것은 무슨 이유 때문인가? 세존이시여, 그 물잔 속에 물이 조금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이 소금덩이 때문에 마실 수 없이 짜게 되기 때문입니다. 비구들이여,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이 강가, 강에다 소금덩이를 넣는다 하자. 비구들이여, 이를 어떻게 생각하는가? 강가 강은 이 소금덩이 때문에 마실 수 없이 짜게 되겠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세존이시여. 그것은 무슨 이유 때문인가? 세존이시여, 그 강가 강은 많은 물의 적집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이 소금 덩이로는 마실 수 없이 짜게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비구들이여, 그와 같이 어떤 사람은 몸을 닦지 않고 계를 닦지 않고 마음을 닦지 않고 통찰지를 닦지 않아서 덕이 모자라고 하찮은 존재가 되어 약간의 악행에 대해서도 괴로워한다. 비구들이여, 이러한 사람은 약간의 악업을 짓지만 그 업이 그를 지옥으로 인도한다. 비구들이여, 그와 같이 어떤 사람은 몸을 닦고 계를 닦고 마음을 닦고 통찰지를 닦아서 덕이 모자라지 않고 위대한 존재가 되고 번뇌가 다하여 한량없이 머무는 자가 된다. 비구들이여, 이러한 사람은 약간의 악업을 짓지만 지금 여기에서 다 겪는다. 그러면 다음 생에는 털끝만큼도 그 과보가 없을 것이다. 수행자 여러분, 청정범행의 공덕을 갠지스 강보다 넘치게 하여 해탈, 열반에 이르시길 기원합니다. 삼일티비.